자, 안녕하세요. 케이엔알시스템 주주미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주식 어깨 해드릴 황금타점입니다. 자, 오늘이죠. 오월 이십일 우리 한번 케이엔알 시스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또 해볼게요. 제가 간만에 여러분들한테 진짜 영상을 찍어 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케이엔알 시스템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때 매도하라고 말씀드리기는 했어요. 그런데 그 뒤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 쭉 떨어지면서요. 지금 막 뭐 많은 분들께서 걱정하시더라고요. 공모가가 여러분들 만 삼천오백 원인 거는 다 아시죠? 그런데 케이엔알 시스템은 여러분들 아마 청약하셨던 분들 아실 거예요. 이거 제 기억으로는 거의 경쟁률이요, 이천삼백 대 일 정도 됐던 걸로 기억해요. 그만큼 여러분들 거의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공모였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이렇게까지 나락을 가는 게, 이게 여러분들께서 이거를 아 이거 지금 망한 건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일단 프로그램 매매, 증권사에서 쓰는 이 프로그램 매매를 바탕으로 지금 어디가 지지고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를 제가 분석을 해봤다는 거예요. 일단 만 사천오백 원에요. 여기 강력한 지선이 있는데 여기는 여러분들 타당성이요, 보니까 팔십사 점 이 퍼센트가 나오네요. 이 정도 나오면요, 생각보다 높은 타당성이 나온 거다. 한마디로 여기는 여러분들 프로그램 매매가 돌아가면서요, 큰 수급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반등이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께서 또 아셔야 되는 게 보호예수예요. 이 보호예수가 또 삼 개월짜리가 또 풀리는 게 꽤 있단 말이에요. 얼마나 풀리냐, 일단 보니까요, 한 백팔십만 주 정도가 풀려요. 지금 풀려 있는 게요, 한 삼백육십만 주 정도가 되거든요. 지금까지 풀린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다시 한번 반절이 풀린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러면 주포가 어떻게 이거를 처리할 거냐 이거예요. 예전에도 보호예수 풀리기 직전에 여러분들 이거 아시죠? 이거 보호예수 풀리기 전에 얘들이 다시 한번 이거 사십 퍼센트 이상 올려놓고선 이거를 싹 다 이렇게 털어버렸단 말이에요. 한 팔십만 주 정도요. 그러고 나서 지금 다시 한번 주가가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데, 결국 주포는요, 이 삼 개월짜리 일 개월짜리 풀리는 애들은 여러분들 투자자고 주포란 말이에요. 얘들은요, 여기서 던지지 않을 거예요. 분명히 다시 한번 이렇게 위로 올렸다가 던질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분명히 추가 매수 이제 들어가셔야 되겠죠. 그리고요, 로봇주는 여러분들 분명히 테마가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어요. 이번 연도에 여러분들 시들시들하죠. 작년에 크게 로봇주가 핫했어요. 그런데 이 결국 로봇주는요, 에이아이와 테마랑 결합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로봇주는 우리가 길게 가져가면 무조건 이거는 오를 수밖에 없어요. 왜요? 미래에는 여러분들 로봇 산업이 무조건 필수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처럼 지금 로봇을 다 지금 도입을 하고 있고, 지금 많은 기업들이 로봇에 대놓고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은 즉슨 케이엔알 시스템이 로봇주에서 큰 수혜를 받고 여기서 수급이 들어오면 그때는 길게 가져가면 우리가 더 크게 우리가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왜 이 기업에 대해서 말씀을 안 드린 이유는 하나예요. 결국 우리가 지금 유월 칠일 날에 풀리는 이 보호예수 이거 관점에서 우리가 단기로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질 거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때 팔기 위해서 제가 이거를 영상을 이렇게 켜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반드시요, 이게 주가가 한번 올라도요, 이때 정리를 반드시 한번 하시고 나서 다시 재진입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세력은 분명히 여러분들이 지금 위축된 물량을 이 긴 기간 동안 받아 먹었어요. 언제부터요? 만 팔천 원대부터 여러분들 가짜 하락이 시작됐어요. 이때부터 여러분들 세력이 대놓고 매집을 했어요. 거래량이 없잖아요. 그런데 세력이 매집하는 거는 대놓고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 말은 즉슨 여러분들 지금 만 팔천 원대부터 세력은요, 여러분들 펌핑을 위해서 지금 숨죽이면서 매집을 하면서 여러분들을 털어먹고 있다는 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 일단 여러분들한테 이 보호예수 관련돼서 일단 표를 보여드리면요, 일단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게 상장한 날에는 이백육십오만 주 정도가 풀렸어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한 달짜리를 보시면 되는데 이 한 달짜리의 이 송한림 아시죠? 얘들이 보통 주포예요. 이 송한림 애들이 그때 한 달짜리도 분명히 위로 그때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 올렸어요. 그리고 나서 애들이 다 던졌단 말이에요. 그런데 다시 한번 얘들의 물량이 삼 개월짜리가 더 많이 풀려요. 여기 요번에 백오십만 주가 풀려요. 이거를 세력이요, 그냥 얘들이 공모가 이렇게 그냥 던질까요? 절대 아니에요. 거래량이 안 질린 하락은요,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세력이 의도적으로 여러분들 누르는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는 프로그램에서 대놓고 나오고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께서 분명히 캐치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찍어드리고 여러분들 절대 손절하지 말라는 거예요. 저한테 여러분들 오늘 간만에 제가 문자 보내드렸는데요. 문자 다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문자 오늘 아침에 간만에 보내드렸어요. 아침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제 번호로 삼백십사 분한테 제가 보내드렸어요. 내용 한번 읽어볼게요. 케이엔알시스템 제가 만 오천 원 구간에 분할 매수하라고 했어요. 해당 종목 강력한 지선 만 사천오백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조만간 주포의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 저, 다시 저번에 올렸던 것처럼 위로 올리고 털어먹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기에 분할로 들어가시고 세력이 위로 올릴 때 빠져나오시는 전략 취하시면 되겠습니다. 말씀드렸어요. 예전에 저한테 K라고 보내주신 분한테는 다 보내드렸어요. 결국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주포가 위로 올릴 때 제가 여러분한테 매도 문자를 보내드린다는 거예요. 이때 반드시 매도하셔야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밑에서 주울 때 물량을 더 많이 가져가실 수가 있겠죠. 제가 무조건적으로 여러분들 오른다고 해서 막 목표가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세력이 털기 전에 저항을 딱딱 집어드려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때 저항 나오니까 이때 여러분들 매도하고 밑에서 다시 주우세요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제가 그때 최종가까지 제가 말씀드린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은 당연히 제가 문자로 영상으로도 찍어드리긴 하지만 문자를 받으라는 의미는 하나예요. 결국 여러분들 매도 잘하기 위해서예요. 저한테요, 여러분들 K라고 그냥 보내주세요. 제 번호거든요. 개인 폰으로 여기다 K라고 보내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케이엔알시스템 타점만 보내드릴 거예요. 다른 종목은 제가 안 보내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반드시 K라고 보내주셔야지 여러분들이 케이엔알시스템 투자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저한테 알려주시는 거겠죠. 이거는 여러분들 다 무료예요. 대신에 여러분들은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제가 최근에요 많은 종목들을 맞췄어요. 그런데 제가 자랑하는 게 아니라 분명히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다시 한번 시나리오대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 문자를 받고 매매하시는 게 남들보다 좋은 수익률 가져갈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여러분들 부탁인데요. 저한테 이렇게 보내주시면 안 돼요. 아까 제가 이렇게 보내주시면 돈 못 드린다 했어요. 이게 아니라요, K라고 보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니면 케이엔알시스템 이렇게 보내주세요. 이것이 개인 폰으로 하나하나 받아서 등록하는 거라 오래 걸릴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보내주시면 저도 오래 걸리고 여러분들 문자 안 받았다고 뭐라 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냥 문자를요 이렇게 보내주실 거면 보내주지 마세요. 욕하시는 분들도 꽤나 많고요. 그리고 뭐 한번 맞췄다고 자만하지만 아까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제가 자만한 적도 없어요. 여러분들 이거 이틀 전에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이렇게 박제하는 이유는 하나예요. 여러분들 그냥 문자를 안 받고 싶으면요 보내지 마세요. 왜 괜히 이렇게 보내서 여러분들도 안 좋은 소리 제가 보고 여러분들 괜히 이렇게 귀찮게 여러분들 보내냐 이거예요. 개인 폰으로 여러분들 장난 전화나 아니면 문자를 좀 보내주지 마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자문인력 자격증 갖고 있는 거 여러분들 분명히 아실 거예요. 이 자격증은요 금융권에 다녀야만 딸 수가 있어요. 저는 분명히 증권사에서 애널리스트로 근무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아이피오 관련된 투자 리포트 많이 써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거 관련해서 예전에 프로그램 매매를 썼기 때문에 지금도 여러분들 제가 프로그램 매매 쓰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 제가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고 날짜도 최근이에요. 이거 제가 이렇게 오픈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제가 진짜 전문가로서 여러분한테 투자 조언해도 이거 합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엄한 사람한테 리딩 받지 마시고요. 차라리 제 영상 그냥 공짜로 보세요. 그리고 저한테 그냥 문자 받고 우리가 웃으면서 제가 여러분들 매도할 때 같이 매도하고 우리가 웃으면서 나가면 얼마나 좋아요. 제가 오늘 에스케이이터닉스 다 매도 최고점 딱 찍고 나서요 다 매도 문자 보내드리고 고맙다고 막 저한테 문자 많이 주셨어요. 여러분들도 분명히 그렇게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저랑 같이 매도하시고 우리가 웃으면서 나가면 되겠죠. 그리고 진짜 다녔냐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요. 저 블라인드까지 제가 인증을 해요. 저 은행이랑 증권사 같이 다녀서 총합 칠 년 다녔어요. 은행 계정 블라인드 남아 있어서요. 여기 제가 갈 수 있는 은행 게시판 보이죠? 이거 이렇게까지 제가 인증하는 이유는 하나예요. 결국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시나리오대로 흘러갈 거라고 여러분들 분명히 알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밑에 내려보면 회사 사람들이 쓴 글도 제가 읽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제가 인증하는 이유 분명히 여러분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차트로 돌아와서요. 최근에 여러분들 만 오천 원 여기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면서요 윗꼬리가 달렸어요. 그런데 결국 세력은요 지금 대놓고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것도 여러분들 매집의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오히려요 만 오천 원 여기 딱 근방에 왔을 때보다 지금 매수 들어가는 게 더 확실해요. 왜요? 세력이 지금 대놓고 위로 올리겠다고 시그널을 보냈고 제가 가지고 있는 지표에서 강력한 매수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전략은 하나예요.
일단 여러분들 유월 삼일 날에 보호예수 물량이 백팔십만 주가 풀려요. 이거 주포 거예요. 주포는 분명히 이때 이렇게 올렸어요. 그럼 다시 한번 얘들이 다시 한번 이만 오천 원, 이만 칠천 원 이렇게까지 올릴 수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때 매수하는 게 아니라 이때 매도하시고요. 다시 한번 주가가 안정화되면 이때 우리가 재매수 들어가서요. 이제는 우리가 길게 가져가셔야 돼요. 왜요? 로봇주는 여러분들 분명히 우리가 길게 가져가면 상승 모멘텀이 정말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우리가 장단기 전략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따라 하시면서 제가 계속 지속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우리가 지속적으로 시드를 늘리면서요, 주가 내려올 때 우리가 다시 주우면요, 이 주식수를 우리가 늘릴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길게 가져가자고요. 분명히 여러분들 신기해서 제 영상 나중에 찾아올 거예요. 그러지 말고 적어도 지금 보시는 분들 그리고 제 구독자분들은 저점 매수해서요, 길게 가져가시고 다시 한번 내려올 때 우리가 재매수 하자고요. 이해하셨죠? 일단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이제 여러분들 앞으로 다음 주가 정말 중요해요. 다음 주에 주가 폭등할 때 우리가 반드시 정리 한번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영상 도움 되셨으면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저한테 문자 주세요. 제 번호로 K라고 문자 주시면요, 제가 타점 문자 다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